자, 갑니다. Nice takeoff. 우후! 아, 너무 예쁘다. aileron 타면 확실히 구려. 그럼 당연히 이륙을 해야죠. Nice 부드러운 takeoff. 부드러운 takeoff. 뭔 소리지 그건. Nice 엉덩이. 엉덩이가 정말 예쁜 기체. 아니, 근데 이제 이 기체는이 아니라 F-16은 검정색 실루엣이 진짜 예뻐. 하늘에 높이 떠있을 때. 오호! Yes! 원래 그렇지만 이런 한 장면 보려고 사실 비행기 날리는 거라서 이거 한 장면 때문에 인생 거는 거거든요, 사실. 그리고 이런 우아함도 있으면 좋죠. 높게 납니다. 강하! Bank 하면서 강하. 스로틀은 안 주고요. 그래도 빠릅니다. 이거지. 항상 말했지만 이겁니다. 와, 순풍 타니까 비행기 개빨라. 확실히. 그리고 이 배터리가 좋다, 성능이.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고. Aileron 타면은 좀 더 올려도 되긴 하겠다. 확실히 full aileron인데 조율 도는 건 좀 둔하죠.
<laughs> 야, 얍, 얍. 와, 역시 순풍 full throttle이었어. 방금 건 솔직히 무서웠다. 저거에 꽂히면 사람 죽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와, 저거에 꽂히면 사람 죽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간다! 아, full throttle! <laughs> Wow, yes! 수직 상승! Split S! Nice! 자, landing 하라는 오더. 멀리 돕니다. 오케이, nice! 자, 기체 정렬. Nice touch ground. 강하. Full throttle. 와, 지려버립니다. Nice landing fly. Landing fly. Nice run time. 자, 낮게 잡아놨어요, run time도. 좋습니다. 자, 정위치. 정위치 강하. 강하는 중. 강하는 중. 강하면서 바람을 죽입니다. 자, 강하. Nice touch ground. 와, 완벽한 뭐라 그러냐 이거. 고각 landing.